사랑의 소네트 89. 내가 죽을 때 눈 위에 손을 얹어주오. 그대 사랑스러운 손에 눈부신 빛과 말로 신선함을 한 번 더 내게 전해주오. 내 운명을 바꾼 부드러움을 마지막으로 느끼고 싶소. 내가 그대를 기다리는 동안 그대는 잠들었으면 좋겠소. 그대 귓가에 여전히 바람소리가 들렸으면 좋겠소. 우리 함께 사랑했던 바다의 향기를 들이마셨으면 좋겠소. 우리 함께 걸었던 모래 위를 걸었으면 좋겠소. 내가 사랑하는 모든 것들이 영원히 살았으면 좋겠소. 그 무엇보다 사랑하고 노래했던 그대가 영원히 행복하게 꽃을 활짝 피웠으면 좋겠소. 내 사랑이 그대에게 남겨준 그 모든 것을 가르쳐 줄 수 있도록 내 그림자가 그대 머리칼을 따라 여행할 수 있도록 내가 노래하는 이유를 이 세상 모두 알 수 있도록.